니네가 얘들아 이제 어떤 거를 좀 착안을 좀 해줘야 되냐면 이게 나누기 차수 버돌석에서 문제야. BN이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 무한대로 가거든? 그럼 3 곱하기 무한대도 어디로 가, 얘들아? 무한대로 가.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얘가 무한대야. 마이너스 무한대지. 근데 수렴을 했잖아, 얘들아. 수렴을 했으려면 AN 어디로 가줘야 돼? AN은 양의 무한대로 가줘야 돼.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돼야 돼. 그래야 수렴할 가능성이라도 있는 거 맞아. 근데 수렴을 했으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수렴했으니까 AN과 BN, 3BN 차수가 어떨 거야? 차수가 같을 거야. 최고차항 계수도 어떨 거야? 같을 거야. 내 말 이해돼? 나는 너희가 지금 머릿속에서 어떤 계산을 해줬으면 좋겠냐 하면, 자, BN과 AN이 차수가 똑같은데 3BN과 AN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같아야 하지. 그러니까 편의상 내가 아니라 BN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1이라고 할게. 몇 차인지 몰라. 뭐 2차든 3차든. 됐니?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할게. 그럼 너희가 아니라 3BN은 최고차항 계수가 몇 되는 거야? 최고차항 계수가 3 이렇게 되겠지. 만약에 얘들아 BN을 우리가 뭐 생각해봤을 때 BN이 만약에 뭐 n제곱 차수야, 제곱 차수야. 근데 최고차항 1로 보자 이거야. 그럼 3 곱하면 3n제곱 되니까 최고차항 계수 몇 되는 거야? 3 되는 거 맞니? 그러면 AN의 얘들아 최고차항 계수도 몇이 돼줘야 돼? 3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BN의 최고차항 계수를 1이라고 보면 <clears throat> AN의 최고차항 계수는 몇이 되는 거야? 3. 어차피 AN, BN이 둘 다 무한대로 가니까 이런 애들은 어때? 우리가 필요 없는 거지. 그럼 AN의 최고차항 계수는 3, BN의 최고차항 계수는 1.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최고차항 계수의 비를 수렴을 하겠네. 그래서 너희가 3분의 1로 수렴하게 되는 거. 알겠니? 그래서 머릿속에서 이런 계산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계산을. 그래서 바로 얘들아 그냥 1, 3분의 1, AN이 3이면 BN이 1. 물론 B의 순서가 BN이 1이면 AN이 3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 BN의 최고차항 계수가 2면 AN이 몇 되는 거야? 6 이렇게 되겠네. 근데 얘는 이제 지금 풀이가 제일 좋은 풀이야. 내가 지금처럼 푸는 연습을 무조건 해줘야 돼. 근데 서술형 풀이가 아니라 이것도 또 중요하단 말이야. 지금 서술형 풀이 자체도. 자, 봐보자. 너희가 이제 AN 마이너스 3BN 요거를 CN으로 치환을 할 거야. 서술형 풀이는 얘를 CN으로 치환하면 limit CN이 2인 거죠, 얘들아. limit CN은 2로 지금 수렴할 거야. limit CN이 2야. 잘 봐들아. 여기에다가 니네 뭐 넣으면 돼, 얘들아. A, 아이고, AN이다. AN은 3BN 더하기 CN이잖아.
그래서 여기 AN 자리에다가 3BN 더하기 CN 더하기 5, 그 다음에 BN 마이너스 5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겠네. 근데 BN 무한대로 가네. 그럼 얘가 무한대고 얘가 무한대고 얘는 어차피 2로 수렴하고 숫자 5니까 다 무시당할 수가 있겠네. 그럼 몇으로 수렴하는 거야? 3분의 1로 수렴하게 되지. 만약 실전에서 좋은 풀이는 아니야. 서술형 용 풀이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두 가지로 따라 해봐야지 돼.